남자가 어떤 여자를 봤어요. 그러면은 이 여자의 직업이 회사원이니까 그러니까 이만한 여자겠지 라는 그런 편견만을 가지고 있다면 그 남자는 그냥 그 정도밖에 보지 못하는 남자일 수 있어요. 남자도 여자가 자기랑 능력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으면 호감이 반감되나요? 예를 들어서 자기가 변호사인데 여자는 그냥 아주 평범한 작은 회사원 정도라면 어떨까요? 이건 어쩌면 여러분들이 어떤 인간관계에서 하나의 선관을 틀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건 좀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같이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그냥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사람은 다 끼리끼리 만난다고 하잖아. 그냥 회사원인데 변호사가 만나겠어 과연? 이렇게 생각하기 십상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결론부터 이야기를 해드리면 딱 저는 키포인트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셨으면 하는 그 선관은 이거예요. 사람은 다 아는 만큼 보이고 사람은 들을 수 있는 만큼 듣는다고 하는 말이 있거든요. 어떤 말을 하고 싶은 거냐면은 디테일하게 제가 다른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가 선물 포장을 생각해 봅시다. 어떤 포장지가 두 개가 있어요. A라는 선물 포장지는 명품 박스예요. 그런 굉장히 호사스러운 어떤 누가 봐도 명품이라고 할 수 있는 포장백에 담겨져 있는 어떤 무언가의 상자가 있고요. 그리고 B는 그냥 다이소 박스예요. 그러면은 많은 보편적인 사람들은요, 박스만을 보고 그 안에 당연히 명품 박스 안에는 명품이 들었을 거다. 그리고 다이소 박스 안에는 그냥 뭐 수제 아무거나 뭐 정성이 담긴 무언가의 선물이 담겨 있겠지. 그렇게 생각하는 인류 보편적인 어떤 편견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의 어떤 그 가치라는 것들은요, 자본주의가 영향을 끼치는 건 맞지만 그 자본주의가 그 사람의 가치를 결정짓진 않아요. 여러분들도 익히 알고 있다시피 무조건 돈이 많다고 해서 그 사람의 인성이 훌륭한 건 아니고 그 사람의 직업이 뛰어나다고 해서 그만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걸 의미하진 않아요. 그냥 내가 직업이 뛰어나다는 건 그만한 어떤 나의 여러 가지의 가치 중 하나를 가지고 있다는 걸 의미한단 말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남자가 어떤 여자를 봤어요. 그러면은 이 여자의 직업이 회사원이니까 그냥 뭐 마치 다이소 상자 박스에 비유를 한다면 그러니까 이만한 여자겠지 라는 그런 편견만을 가지고 있다면 그 남자는 그냥 그 정도밖에 보지 못하는 남자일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르게 생각을 해봤을 때 내가 자본주의 사회에서 보여지는 부분에서 내 직업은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야. 근데 평범한 직장인이라고는 할 수 없을 만큼 무색하리만큼 되게 지혜를 많이 가졌을 수도 있고 정말 책을 많이 읽어서 굉장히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가정교육을 진짜 철저하게 잘 받아서 그 누구보다 예의 바른 사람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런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들을 가지고 있지만 회사원의 신분을 유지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이런 복합적인 차이를 저는 여러분들이 꼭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잠깐 이야기를 하면서 생각난 건데 우리가 어렸을 때 도덕책에 보면은 그런 이야기가 나와요. 엄마가 아이 손을 붙들고 신호등에 기다리고 있는데 옆에서 청소부가 쓱 쓱 청소를 하면서 이제 오는 거예요. 근데 아이를 보면서 엄마가 이렇게 말을 해요. 너 공부 못하면 나중에 저 사람처럼 되는 거야. 이게 그 사람의 그냥 딱 인성 수준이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것들을 좀 더 우리가 확장을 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직업이라는 것들을 토대로 그냥 그만한 직업밖에 보지 못하는 사람들, 사실 저는 거기까지라고 생각해요. 근데 하지만 만약에 정말 여러분이 만나고 싶어하는 남자가 돈에 의해서 그냥 나를 돈적으로 어떤 경제적인 여유가 있어서 능력적으로 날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 그런 사람만을 만나고 싶다면 솔직히 이게 그냥 나는 지나친 욕심을 부리는 거라 밖에 생각이 안 나요. 그냥 내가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어? 그럼 나도 그만한 능력을 갖춰야죠. 내가 그런 능력을 갖지 못했는데 어떻게 그런 사람이 나를 사랑해주길 바라요? 그 다른 무언가가 있어야 되지 않나? 우리가 그냥 직업적인 기준에 닻을 내린 것들을 좀 풀어서 복합적으로 생각을 해보자고요. 내가 직업은 좀 평범하더라도 나는 정말 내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도 있고 되게 다른 부분에 대한 어떤 가치도 충분히 있고 내 시간을 되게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사람이고 되게 긍정적인 생각들을 너무나 많이 할 수 있는 사람이고 그리고 더불어서 내가 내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사실 직업이라는 건 여기서 되게 무색하다라는 거예요. 정말 이걸 입장 바꿔서 그것들을 좋게 하고 있는 어떤 남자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제 주변 사람 중 하나의 이야기인데 그 남자분은 이제 예술을 하시는 분이에요. 그분은 이제 월에 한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를 벌어요. 근데 그 사람이 만나는 여자는 직업이 없어요. 그냥 대학원생? 알바 한번 해본 적도 없었고 일 한번 해본 적 없었고 계속해서 그냥 책 읽는 게 좋고 공부하는 게 좋아서 그저 그렇게 공부만 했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 남자는 여자를 정말 많이 사랑하고 그 여자를 정말 많이 아껴서 그 여자를 보면서 되게 어쩔 줄을 진짜 몰라 한단 말이에요. 본인은 정말 이천오백만 원, 삼천만 원 벌고 좀 어떻게 보면은 남들이 봤을 땐 되게 잘 나갈 수 있다라고 말하는 그런 예술가에 가까운 사람인데 정말 조건만을 봤을 때는 아무것도 없는 이 여자한테 그토록 잘한다고요. 그게 왜 그런 걸까요? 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버니까 여자가 돈 안 벌어도 되겠지 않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뭐 그렇다고 우리가 돈 많이 번다고 친구들한테 우리가 돈 줄 건 아니잖아요. 그런 거랑 되게 같은 맥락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건 조금 오류가 있는 것 같고, 그렇게 돈을 잘 벌고 되게 잘났다고 생각할 수 있는 남자가 이 여자를 왜 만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이 여자는 그냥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집에서 그냥 혼자 뭐 공부하고 뭐 그냥 청소하고 취미 즐기고 그냥 라이프 즐기고 그런 그런 사람이겠죠. 그럼 우린 생각해요. 뭐 정말 집안이 잘났나? 아니면 정말 얼굴이 예쁜가? 아니면 정말 몸매가 끝내주나? 그냥 다 뭐 예쁘죠. 되게 몸매 예쁘고 다 좋아요. 근데 그 사람이 가진 최고의 무기는 그게 아니란 거예요. 자기는 다른 남들이 절대 줄 수 없는, 내 옆에 있을 때만 내가 줄 수 있는 그 특별한 남자를 편안하게 만드는 능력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포인트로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남자를 만났을 때 그 직업이란 것 때문에 일단 기죽지 말라는 걸 첫 번째. 그냥 무조건 어떤 나의 매력을 결정짓는 게 내 직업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보편적으로 사람을 만날 때 그냥 직업이 뭐예요? 뭐 나이가 몇 살이에요? 뭐 형제관계가 어떻게 돼요? 아니면 뭐 연애 몇 번이나 해봤어요? 뭐 이런 것들 기본적인 정보들 안에서 우리는 파악을 해야 되다 보니까 그 직업이라는 게 그 사람에 대한 어떤 감을 잡는 데 어떤 닻이 될 수 있는 건 맞거든요. 그런데 내가 누구를 만나든 그 직업에 내가 휘둘리지 않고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면 그 직업에서부터 내가 휘둘리는 나부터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어요. 평범한 회사원이라고 평범한 회사원을 만나야 된다는 보장? 저는 절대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뭐 그런 말 있잖아요. 돈을 쫓으면 돈을 벌 수 없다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내가 그냥 잘난 사람을 만나고 싶다라는 것에만 혈안이 돼서 잘난 사람에만 치우쳐져 있으면 그런 잘난 사람이 나를 과연 만날까? 근데 그게 아니라 나는 그래도 어떤 사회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좀 잘난 사람을 만나고 싶어. 그러면은 그에 준하는 것들을 내가 갖춘다고 했을 때 다른 부분의 자신감을 내가 스스로가 가질 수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것들을 가지기 위해서 내가 복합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오늘의 기준이 뭐냐면 그 회사원이라는 타이틀이 나의 가치를 결정짓지 않는다는 거. 그걸 내가 마음속 깊이 이해할 수 있어야만이 자신감을 가질 수 있고 그 자신감을 토대로 내 매력을 누군가에게 건네줄 수 있을 거고, 꼭 무조건 사람은 끼리끼리라고는 하지만 그 끼리끼리가 보이는 부분에서 직업은 직업대로 맞고 뭐 집안은 집안대로 맞고 그것도 맞지만 어떤 다른 부분에서 복합적으로 그 가치가 끼리끼리가 될 수 있으면 또 역시 나보다 충분히 보여지기에 좀 잘난 남자, 능력 있는 남자 만날 수 있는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바로 알게 됐을 때 정말 능력이 월등히 좋은 그런 남자를 만나는 게 가능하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